2025년 3월 31일 인천 계양, 고양 창릉을 이어 3기 신도시 세 번째 본청약 하남교산, 교산 푸르지오 더 퍼스트 입주자 모집 공고가 떴었습니다. 진실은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제 생각에는 이전에도 느렸고 앞으로도 느릴 거기 때문에 한번 나왔을 때 생색이란 생색은 다 내야 합니다. 그래서 모집 공고문이 나오고 약 40일이 된 오늘 드디어 접수가 마무리됐습니다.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저도 약 40일이란 기간 동안 무려 5개의 영상을 제작했어요. 참 징하죠. 청약 가뭄 속에서 교산 푸르지오 더 퍼스트 덕분에 꿀 빨았습니다. 진심으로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만들었어요. 제 진심이 느껴지셨죠? 자, 이제 아쉽지만 교산 푸르지오 더 퍼스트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일반 공급 경쟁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특별공급 경쟁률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. 특별공급 전체 경쟁률은 134.47대 1, 공공분양 특별공급에서 100대 1의 경쟁률을 넘는 건 정말 처음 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특히 51 타입과 59 타입의 경쟁률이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는 게 이번 특별공급 경쟁률의 가장 큰 교훈이었어요. 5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. 유형별 최고 경쟁률은 신혼부부 특별공급 59 타입이 무려 524.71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어요. 그냥 미친 경쟁률입니다. 과연 일반 공급 경쟁률도 51, 59 타입이 이 정도 차이가 나는지 궁금하네요. 일반 공급 경쟁률을 보도록 하시죠. 짠! 총 공급 물량 201세대, 접수 건수 52,920건, 경쟁률은 263.28대 1. 와, 특별공급보다 더 높은 경쟁률이 나왔어요. 그것도 2배 이상 경쟁률이 높습니다. 정말 이거 어떻게 합니까? 뭐 답이 없는 경쟁률입니다. 특별공급 경쟁률과 같이 비교해 볼게요. 총 공급 물량은 15세대 차이가 나는데 총 접수 건수가 2배 이상 차이 납니다. 그래서 경쟁률도 2배 가까이 차이가 나요. 263.28대 1. 정말 미친 경쟁률입니다. 저 지금 오버하는 거 아니죠? 타입별 경쟁률도 가관입니다. 특별공급 경쟁률은 그나마 59 타입을 제외하면 어떻게 비벼볼 수 있는 경쟁률이었는데요. 일반 공급 경쟁률은 정말 어떻게 해야 합니까? 제일 낮은 51 타입이 128.87대 1, 59 타입이 무려 366.6대 1. 당첨 커트라인이 너무너무 궁금합니다. 여러분들은 커트라인이 얼마 정도 나올 것 같나요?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. 저는 59 타입 기준 신생아 우선 공급 커트라인 1,500만원, 우선 공급 커트라인 2,500만원 나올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많은 당첨자가 나오길 정말 간절하게 기원합니다. 오늘도 돈근육 키운 하루 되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돈근육 허벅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